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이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미가서를 읽게 되는데 오늘 읽을 말씀은 미가서 일 장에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미가서를 살펴보면 미가서의 저자는 미가이고 기록연대는 주전 칠백 년경으로 추정됩니다. 미가서의 기록 목적은 유다의 임박한 심판을 선포하기 위해서, 유다의 종교적 부패를 책망하기 위해서, 또 유다의 사회적 불의를 지적하며 책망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일 장은 미가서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서론 부분으로 미가는 사마리아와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기록합니다. 미가 대언자의 주된 메시지는 이스라엘 두 왕국 전체에 만연해 있던 부패와 타락의 근본 원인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미가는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될 것을 예언하고 이 심판에 대한 대언자 자신의 반응이 어떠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한 경고를 예언합니다. 이 장에서는 사회 지도자들의 타락이 묘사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죄악상이 구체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범죄에 대해 나오는데 부유한 대지주는 가난한 자를 억압했고 권력자들은 힘없는 자들을 강탈했습니다. 종교적 범죄는 사회적 범죄를 동반하는데 이들이 이렇게 범죄할 수 있게 된 배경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아울러 인간의 패역함을 함께 대조함으로 그들의 죄악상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권력자들이 백성들을 어떻게 착취하고 있는지 기록하고 거짓 대언자들의 잘못된 주장을 나타냅니다. 일, 이 장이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죄악상을 고발한 것이었다면 삼 장은 그들의 그러한 죄를 구체적으로 나타냅니다. 특히 삼 장도 이스라엘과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그들이 어떠한 죄 가운데 빠져 있는지에 대해 다룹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 무지하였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범하고 있는 죄악상에 대해 기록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범하고 있는 죄악상에 대해 기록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사 장에서는 예루살렘의 회복과 최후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데 삼 장까지는 심판과 멸망에 관한 메시지였고 예루살렘의 현재상에 대해 다루고 있었다면 사 장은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미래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 시온산을 등장시켜 하나님의 임재를 상기시키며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구원의 회복을 다룹니다. 회복된 시온에 만국 백성들이 모이게 될 것과 남은 자의 회복과 하나님의 통치를 예언하며 이스라엘의 적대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예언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미가서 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네가 어찌하여 크게 부르짖느냐? 네 안에 왕이 없느냐? 네 좋은 자가 멸망하였느냐? 산고를 겪는 여인에게 임하는 것 같은 산통이 너를 엄습하였도다. 미가서는 세 편의 설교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상을 고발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내용이고 사 장부터 시작되는 두 번째 설교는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관한 내용입니다. 심판의 메시지 후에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관한 메시지가 나오는 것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진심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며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일시적인 심판은 그들의 죄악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한 사랑의 징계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일 절을 보면 그러나 마지막 날들에 주의 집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세워지며 작은 산들 위로 높여지리니 백성들이 그곳으로 흘러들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죄로 더럽혀진 성전은 이방의 침략을 받아 무너지겠지만 마지막 날에 영원한 성전인 메시아의 성전이 세워지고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곳으로 몰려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을 위한 것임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왕국, 천년왕국은 전쟁이 없고 사랑과 평화, 정의와 공평이 이루어지는 곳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다스리게 될 것이고 믿음 때문에 고난을 겪고 환난을 당하며 고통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차 메시아의 왕국이 세워질 것이라 말씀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나라가 망하고 그들을 인도할 왕과 지혜로운 자들이 죽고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현실에 대해 슬퍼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빌론에 잡혀가는 고통은 임산부에게 임하는 산고의 고통 같은 고통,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한 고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는 일을 행하거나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것들이 모두 사라지고 고통 가운데 힘겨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은 심판이나 멸망이 아니라 구원이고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이나 사람을 버리신 적이 없고 포기하신 적도 없습니다. 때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지만 그것은 그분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한 사랑의 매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을 잊지 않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월 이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